행복한 삶을 위한 자연치유의 기술. 여러분 안녕하세요. 약 없이 건강을 찾아드리는 자연약사 심재문이에요. 오늘은 우리가 평생 추구하는 주제, 바로 행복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행복이란 무엇일까요? 어떤 분은 안정적인 직장을 가지면 행복하다고 말하고요. 또 어떤 분은 가족과 웃으며 밥을 먹을 때 가장 행복하다고 이야기해요. 혹은 건강한 몸으로 아침 햇살을 느낄 때 행복을 느끼는 분도 있죠. 이처럼 행복은 사람마다 정의도 기준도 다르지만 공통점이 있어요. 행복은 결국 우리 마음속에서 만들어지는 내적 경험이라는 사실이에요. 행복은 어디서 오는가? 많은 분들이 행복을 거창한 성공이나 특별한 사건에서 찾으려 해요. 하지만 연구 결과는 달라요. 하버드 의대에서 진행된 하버드 성인 발달 연구는 무려 칠십오 년 동안 수천 명을 추적했는데요. 결론은 단순했어요. 돈, 명예, 성공이 아니라 따뜻한 인간관계가 행복을 만든다는 것이었어요. 건강과 수명까지도 결국 관계의 질과 깊이 관련이 있다는 결과였죠. 그렇다고 행복이 관계에만 달려있는 건 아니에요. 심리학에서는 행복을 두 가지 요소로 나눠요. 첫 번째는 쾌락적 행복인데요. 기쁨, 즐거움, 만족 같은 순간의 긍정적 감정이에요. 두 번째는 심리적 행복이에요. 삶의 의미, 성장, 기여, 감사 같은 깊은 만족이에요. 우리가 진정 오래 지속되는 행복을 느끼려면 단순히 즐거움뿐 아니라 의미와 성장을 느낄 수 있어야 해요. 행복을 위한 심리적 기술. 서울대학교 심리학과 최인철 교수는 굿 라이프에서 행복을 만드는 두 가지 기술을 제시했어요. 첫 번째, 심리주의자의 기술. 명상, 감사일기, 부정적 사건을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연습처럼 마음의 훈련. 두 번째, 환경주의자의 기술. 좋은 사람과 함께하기, 맛있는 음식을 즐기는 경험을 쌓기처럼 상황을 바꾸는 선택. 이 두 가지를 잘 활용하면 누구나 행복을 더 쉽게 느낄 수 있다고 해요.
자연치유로 행복을 키우는 방법. 저는 약국에서 자연치유 상담을 하면서 행복이 단순한 심리 상태가 아니라 몸과 마음, 환경이 어우러진 치유 과정이라는 걸 자주 느껴요. 행복을 위해 우리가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자연치유 방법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명상과 호흡으로 마음을 정화하기. 행복을 느끼지 못할 때는 마음이 산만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과도하게 올라가 있어요. 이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명상과 호흡이에요. 하버드 메디컬 스쿨 연구에서는 하루 십오 분간 호흡 명상을 꾸준히 한 사람들의 뇌에서 불안과 스트레스를 담당하는 편도체 활동이 줄어들고 행복과 관련된 전전두엽 활동이 활발해졌다는 결과가 있어요. 불면증과 우울감을 호소하던 오십 대 여성 환자분께 하루 오 분 감사 명상을 권했어요. 감사한 일 세 가지를 기록하고 호흡을 가다듬으며 잠들도록 한 것이죠. 이 주 후 오셨을 때는 표정이 밝아지고 수면 상태도 훨씬 좋아졌다고 하셨어요. 행복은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었던 거예요. 두 번째, 물건이 아니라 경험을 소비하기. 많은 분들이 기분이 우울하면 쇼핑으로 스트레스를 풀곤 해요. 그런데 최신 연구들은 소유보다 경험이 훨씬 오래가는 행복을 준다고 말해요. 심리학자 토머스 길로비치의 연구에 따르면 물건에서 얻는 행복은 짧게 끝나지만 경험은 시간이 지나도 그 순간의 감정을 다시 떠올리게 해준다고 해요. 여행, 새로운 요리 배우기, 함께 산책하기 같은 경험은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서 관계와 정체성을 강화해요. 세 번째, 감사와 비움의 힘. 행복한 사람들의 또 다른 특징은 비움으로 채운다는 것이에요. 시간이 없다고 느낄수록 오히려 남을 위해 시간을 쓰는 것이 행복을 키워요. 스탠퍼드대 연구에서는 자원봉사를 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삶의 만족도가 훨씬 높았다는 결과가 있어요. 제 약국에 오시는 한 어르신은 늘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으셨는데요. 매주 요양원 봉사를 다니세요. 다녀오면 몸은 피곤한데 마음은 한결 가볍고 행복해져요. 라고 하셨죠. 그분의 표정을 보면 정말 진심이 느껴졌어요. 행복은 주는 순간에 두 배가 되어 돌아오는 법이에요.
네 번째, 몸을 돌보면 마음도 행복해진다. 행복은 마음의 문제 같지만 사실 몸과 직결돼 있어요. 규칙적인 운동을 하면 세로토닌과 엔도르핀이 분비돼 기분이 좋아지고, 햇빛을 쬐면 비타민 D가 합성돼 우울감을 예방해줘요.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에 발표된 메타분석 연구에서는 가벼운 유산소 운동만으로도 우울증 위험을 삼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다고 보고했어요. 당뇨와 우울감을 동시에 앓던 육십 대 남성분께 매일 삼십 분 맨발 걷기를 권했어요. 삼 개월 뒤 혈당 조절이 좋아졌을 뿐 아니라 활력이 생겼다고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다섯 번째, 관계의 힘을 믿기. 하버드 연구에서 확인했듯이 행복의 가장 큰 비밀은 바로 관계예요. 가족과의 식사, 친구와의 대화, 이웃과의 따뜻한 인사 같은 작은 연결이 우리 뇌의 옥시토신 분비를 촉진해 안정감과 행복을 줘요. 제가 상담했던 한 젊은 여성 환자분은 늘 불안하고 외로움을 호소했는데요. 제가 권한 건 비싼 건강기능식품이 아니라 주 일 회 가족과 저녁 식사하기였어요. 놀랍게도 두 달 뒤 약사님, 큰 병을 고친 건 아닌데 마음이 단단해졌어요 라고 말씀하셨죠. 행복은 기술. 여러분, 행복은 저절로 찾아오는 신비한 선물이 아니에요. 명상과 호흡, 감사와 비움, 경험과 관계, 몸을 돌보는 습관 등 행복은 연습할 수 있는 기술이에요. 마치 운전을 배우듯이 처음엔 서툴지만 매일 연습하다 보면 어느 순간 능숙해지는 것이죠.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라도 실천해 보세요. 가족과 함께 식사하기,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 적기, 십 분 걷기, 웃으면서 인사하기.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삶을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약 없이 건강을 찾아드리는 자연약사 심재문이었어요.